환자 어딨죠? 환자 어딨나요? 의사입니다. 지금 환자가 있다는 말을 듣고 불이 나게 돌아왔습니다. 고졸 판사, 고졸 사토루에 이어서 고졸 의사까지. 거인 수술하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의사 가운을 잃어버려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수술 시작합니다. 잠시만 환자분, 수술 들어가기 전에 아, 옆머리가 떴나? 일단 외모 촤 한번 해주고 수술 들어가기 전에. 어, 잠깐만, 손에 병균 다 묻었다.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죄송합니다. 제가 영어를 못하는 의사라서 <laughs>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대 나왔으면서 이걸 못하냐고? 저 고졸이. 어, 일단 환자분, 뭐 어디가 아프시죠? <laughs> 환자분 일어나세요. 환자분, 제가 뭘 하면 되죠? 환자분 일어나세요. <laughs> 말이야, 일어나. 이거 떼, 이거 떼. 환자분 말 좀 해보세요. 제가 어디가 아프시죠? <laughs> 일단은 제가 배웠습니다. 환자가 다쳤을 때는 어깨를 흔들어서 의식이 있는지부터 알아봐야 돼. 아이비에스 의식 체크! 환자분 의식이 없으셔. 그럼 뺨을 살짝 쳐봐. 환자분 의식이 없는 게 확실해. 이 환자는 지금 현재 의식이 없는 상황이에요. 빠르게 수술 들어가야 돼요. 환자분 지금 어디가 문제이십니까? 대충 보니까 일단 심장을 꺼내야 되는 것 같아요. 아까 대충 봤을 때는. 됐다. 망치를 들어서 어, 환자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망치를 이거 부셔. 갈비뼈 부셔. 사는 게 먼저야! 지금 몇 시야? 열 시 십사 분? 환자분 죄송합니다. 곧 토트넘 경기가 있어가지고요. 이것만 보고 오겠습니다. 다시 덮어! <laughs> 아, 일단 뭐가 뭐 고쳐야 되는지 좀 보자. 아, 심장. 심장이 문제네. 심장. 당신 내가 오늘 살려낼 거야. 어이 금잔디, 내가 살려낼 거야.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 제가 당신 꼭 살려낼 겁니다. 자, 일단 이거 부셔야 되잖아. 드릴. 자자자자자, 환자분 괜찮으시죠? 아프시면 손 드세요. 따끔해요. 따끔. 어, 뭐야, 간 잘랐다. <laughs> 잠깐만. 아, 간 잘랐다. 해독 능력 괜찮습니다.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어. 아, 아, 손 꼈어. 아, 잠깐 환자분. 아, 아, 내 손.
이게 수술이야 요리야?
아, 내 시계. 아, 뭐야. 아, 내 시계. <laughs> 내 시계. 잠시만요, 환자분. 아, 내 시계 빠졌어. 아, 저, 저 환자분 일어나 보세요. <laughs> 내, 내 시계 좀 꺼내. 내 시계 비싼 거라고. 일단 이거 심장 어떻게 살려야 되니까 일단은. 아. 아. 최선을 다했지만 환자분께서 수술 진행 도중 돌아가셨습니다. 아무래도 환자분이 평소에 건강이 악화되어 있는 상태라서 환자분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열 시 십팔 분경에 사망 확인되었습니다.
형 실망이.
하지만 저는 언제나 최선을 다해 환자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것이 의사니까.
뼈, 뼈 없애. 어, 잠깐만, 심장, 심장. 어, 심장, 심장 꺼냈어, 심장 꺼냈어. 아, 폐야? <laughs> 아, 잘못 꺼냈다. 아, 잘못 꺼냈다. 아, 잘못 꺼냈다. 아, 이거 폐네. 아, 폐 꺼내도 어쩔 수 없어. 폐 꺼냈어 했어, 어차피. 아, 이거 옆에도 제거했어야 됐나? 아, 아, 왜 이렇게 얘가 못 버텨?
다리우스이 오지게 싸네.
다리우스 아니에요. 의사예요. 어, 뭐야? 짜란, 마술! 환자분 보이세요? 마술 망치에서 메스. 이 양, 야, 이게 나 깨달았어. 이거 겉에만 부시면 돼, 겉에만. 이거 들면 되잖아, 뼈를 겉에만 부시고. 나 깨달았어. 여차! 여차! 갖다 버리고, 폐! 여차! 여차! 네! 아, 영차! <laughs> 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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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심장이! 나는 심장이 없어. 아, 이거 끊어야 되는데. 아, 주사! 주사 맞아야 돼! 곧 죽는다! 주사! 보톡스 맞아, 보톡스! 아, 어, 멈췄어, 멈췄어! <laughs> 예, 성공했어! 아, 일단 내려가는 건 멈췄습니다. 이게 의사지. 버려. 어, 잠깐만. 어, 새로운 심장. 아, 저걸로 이식해야 되는 건가 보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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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잠깐만, 또 떨어진다. 따끔, 따끔. 어, 따끔. 또 멈췄어. 난 명이야. 난 명이야. 역시 난 명이가 확실해. 아, 심장. Listen my heartbeat, heartbeat, you. 이것도 잘라야 되나? 아, 더 어렵네. 어렵구만. 의사는 쉬운 게 아니야. 의사는 아무나 하나. 환자분? 이거 왜 이렇게 안 끊어져요, 환자분? 환자분! 왜 이렇게 안 끊어져, 이거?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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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따끔! 아, 따끔. 아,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아, 이거 어떡하지? 어, 끊어졌다, 끊어졌다, 끊어졌다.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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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심장 꺼냈어! 새로운 심장 꺼내! 놓고. 사, 성공! 의사 대성공! 기자회견 열겠습니다. 이번 서울 아싸병원 심장내과의 김재원입니다. 이번 심장 이식 성공적으로 수술이 끝났습니다.
사람을 다섯이나 죽인 게 사실인가요?
아니요, 그런 적 없습니다. 저는 의료사고를 내고 은폐한 적이 없습니다. 디야? 뒤지게 잘했다는 뜻이겠지? 뭐라고? 지금 급한 환자가 있는데 그 환자보다 이 유명한 사람 먼저 치료하라고 돈 많은 사람을? 그게 말이야! 그게 말이야! 난 환자야! 내 환자가 중요해! 내 환자가 중요하다고! 나는 사람을 살리는 환자지 돈을 버는 의사가 아니야! <laughs> 뭔 소리야? 아, 다음은 이거야? 이거 뭐, 뭐야? 콩팥? 콩팥으로 간다. 환자분, 제가 당신 의사예요. 똑똑히 기억해주세요. 어디 보자. 저건가? 저기 안쪽에 있는 저 두 개인가? 이 두 개? 일단 다 꺼내보자. 이제 됐다. 천천히. 쓴 거는 제자리에 넣, 놓는 착한 의사가 됩시다.
왜 왜 왜 왜 왜 왜? 아, 손에 묻었어. 아이씨. 닦아. 아, 더럽게 손에 묻었어. 아이, 손에 피 묻었어. 아, 어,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주사! 오케이. 아, 잠깐만. 아, 나 주사 놓는 건 거의 지금 명의 수준이야, 진짜. <laughs> 주사 하나만큼은 기똥막히가 되나? 어떻게 되지, 여기서? 아, 따! <laughs> 잠깐만. 어, 싱싱싱싱. 난 고민이 크다, 지금. 의사로서 지금 신중해야 돼, 재원아. 너는 의사야. 사람 살리는 직업이야. 수많은 헤이터들이 나한테 무시를 해도. Yo, listen. 잘 들어보세요, 환자분. Yo, 수많은 환자들이 나를 욕해도, 수많은 언론들이 나를 욕해도 나는 의사. 어, ayo, 나는 의사. 실수로 사람 죽인 게 아니야. 나도 최선을 다해서 살리고 싶어서 나는 의사. Ayo, 나는 의사. 스컬. <laughs> 아, 좆됐다, 들어갔다. 아, 아, 진짜 개빡치게 하네, 진짜. 아, 옆에 환탄 누가, 수술실에 환탄 누가 가져왔어? 제로야? 제로 아니네. 개열받네 또. 아, 피해 이 정도 떨어지는 건 괜찮아. 니네가 의사야? 의사도 아닌 녀석들이 이래라 저래라. 이 정도 떨어지는 건 괜찮아. 의사도 아닌 것들이 진짜 계열받게 하고 있네. <laughs> 어이없네. 너도 의사하던가. 됐다 됐다 됐다. 어, 뭐야? 왜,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최근에 과로를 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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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환자를 살려야 돼. 어쩔 수 없어. 아무리 힘들어도 나는 의사다. 어떻게든 살려야 돼. 나가마다로! 아이, 모르겠다. 에라이 진짜 에라이. 어떻게 됐나요 저희 아이? 환자분은 수술 진행 중에 많이 아야해가지고 돌아가셨습니다. 기자회견 열겠습니다. 저는 서울 아싸병원 심장 전문의, 내과 전문의, 외과 전문의, 비뇨기과 전문의, 두통 전문의 김재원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의사를 은퇴하겠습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그럼 이만. 아, 예, 맞아요. 오늘 일곱 시 그 맛집 예약한 네, 김재원이에요. 아, 곧 가겠습니다. 차가 막혀가지고요.